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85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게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에스겔 36장 16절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36장 16절부터 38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았느니라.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더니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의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모든 더러운 데에서 구원하고 곡식이 풍성하게 하여 기근이 너희에게 닥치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을 풍성하게 하여 너희가 다시는 기근의 욕을 여러 나라에게 당하지 아니하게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너희 악한 길과 너희 좋지 못한 행위를 기억하고 너희 모든 죄악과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스스로 밉게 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 행위로 말미암아 부끄러워하고 한탄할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희를 모든 죄악에서 정결하게 하는 날에 성읍들에 사람이 거주하게 하며 황폐한 것이 건축되게 할 것인즉 전에는 지나가는 자의 눈에 황폐하게 보이던 그 황폐한 땅이 장차 경작이 될지라. 사람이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의 성벽과 주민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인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며 황폐한 자리에 심은 줄을 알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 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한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이방 민족인 바벨론에게 넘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답은 명백합니다. 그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우상숭배와 그들의 부정한 행위, 그들의 죄악 때문이에요. 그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셨던, 당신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던 그 약속의 땅이 그들의 죄로 인해서 더럽혀진 거예요. 이 약속의 땅이 더럽혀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졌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이방 나라 바벨론에게 당신의 백성을 넘겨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했어요. 여호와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이제 그 땅을 빼앗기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오자 이제 많은 그 이방 민족들이, 그러니까 온 세계 사람들이라고 할까요? 많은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는 겁니다. 아, 여호와는 힘이 없구나. 자기 백성조차 보호할 능력이 없는 신이구나. 이렇게 조롱하는 거예요. 당시의 사람들은 이제 인식하기를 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신들의 전쟁으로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과 바벨론이 싸우면 그 신들끼리 싸우는 건데 이스라엘이 패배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쟁의 승리는 바벨론 신의 승리입니다. 또 바꾸어 말하면 이스라엘의 신인 여호와의 패배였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진 겁니다. 훼손된 겁니다. 이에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아꼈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 아꼈다라고 하는 표현은 불쌍히 여기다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불쌍하게 여긴 거예요. 측은히 여긴 겁니다. 아, 더럽혀진 나의 이름이요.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한탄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기로 결심하십니다. 그들을 이제 잡혀갔던 포로에서 다시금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끔 하시려고 마음을 잡수십니다. 하나님의 이 결심을 가져온 것, 이스라엘을 다시금 해방시켜서 구원하여서 그들의 땅으로 돌아오게 해야지라고 결심케 하신 이유는, 근거는 그들이 회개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민족들의 비웃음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명예회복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라 결심하신 거예요. 이스라엘은 여전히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앞으로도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매일 새벽 나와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다짐하는 것이 참 귀한 일이긴 한데 그 바뀌어진 삶을 살 것이 명확합니까? 사실 솔직히 우리 안을 들여다보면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 크게 기대가 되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유, 저것들 수십 년간 신앙생활에도 늘 그 자리에서 매일 똑같이 나와서 주여 어제 제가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늘 똑같이 고백하는 저것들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순전히 당신의 그 더럽혀진 이름의 회복을 위해 구원을 결정하시기 때문입니다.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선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를 하든 회개를 하지 않든 하나님 말씀대로 살든 그렇지 않든 이게 전혀 그들과 무관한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계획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작정입니다. 이것이 은혜예요. 이것이 은혜입니다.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로마서에서 이야기했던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는 것도 바로 이거예요. 우리의 어떤 그 행위, 우리의 그 잘남, 뭐 능력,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그 의지, 그 의지 때문에 이것이 은혜라는 거거든요. 은혜. 이스라엘의 회복을 통해서 실추된 당신의 이름, 명예 회복하실 겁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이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야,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있구나. 여호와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깨닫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이 고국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뿐만 아니라 깨끗한 물을 뿌려서 그들을 정결하게 하십니다. 또 그들로 하여금 깨끗한 삶을 살게 하시고요. 전적으로 죄 가운데 살던 이들이 어떻게 깨끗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들의 의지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요. 그들도 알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신 방법은 새 영을 그들에게 부어주신 거예요.
우리의 의지대로 안 되니까, 그들의 의지대로 안 되니까 새 마음을 그들 안에 넣어주시는 겁니다. 그들의 굳은 마음, 딱딱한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그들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들 안에 불어넣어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실 겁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지위, 우리 이제 다 떨어졌잖아요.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지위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마 약속하셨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구원을 결심하시니 그 땅에 이제 풍요가 찾아오는 겁니다. 곡식이 풍성하고 기근이 닥치지 않으며 나무의 열매와 밭의 소산이 풍성해집니다. 줄어들었던 인구가 회복됩니다. 나라의 힘이 회복되었다는 말인데요. 얼마나 이것이 회복되었는지 오늘 본문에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에덴 동산 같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최초의 가장 완벽하고 아름다웠던 에덴 동산 같이 되었다. 그 이스라엘이 그 황폐화되었던 그곳이 에덴 동산 같이 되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그 땅을 회복시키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들이 회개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기라도 했습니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키신 이유 단 하나입니다. 당신의 실추된 이름을 회복을 위해서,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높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것만 생각하십시오. 오늘 하루 이것만 생각했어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나를 통해서, 나의 행실을 통해서, 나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도록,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이것이 우리 삶의 존재 이유이고 우리가 오늘 살아가야 할 삶의 방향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이름을 위하여 전적으로, 정말 전적으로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그 무엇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의지로 그 백성을 구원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새 영을 부어 주옵소서. 딱딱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성정으로는, 우리의 의지로는 결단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고 우리를 주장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는 데 쓰임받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